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정보컨설팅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이정호 수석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요. 일단 이 전 세션 그리고 hands-on lab을 통해서 Atlassian 제품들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각 제품들이 어느 위치에 구성이 되는지 실제적으로 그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어느 정도는 다 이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탕으로 저희 회사에서 그 고객사를 상대로 Atlassian 제품을 이용을 해서 적용을 한 사례에 의해서 이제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그 적용 사례를 발표하려고 이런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필이면 이제 마지막 세션을 맡게 되어가지고 그 앞단에서 발표를 굉장히 잘하신 분들 때문에 조금 긴장이 되긴 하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stereotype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tlassian이라는 제품을 먼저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이제 첫 번째로 드시는 생각은 아, 이건 개발팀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들이 주로 이제 좀 많이 생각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도입하시려는 회사에서도 보면은 아, 이거는 먼저 개발팀부터 먼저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든지에 대해서는 조금 나중 얘기인데 이거를 어떻게 우리 개발팀이 아닌 조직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물론 Atlassian 자체는 ALM을 기본으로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년 4월에 그 미국에서 저명한 그 가트너라는 리서치 회사에서 그 2017년 그 Agile Planning, Enterprise Agile Planning Tool에 관련된 보고서를 이제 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트, Magic Quadrant 차트라고 불리우는 이 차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X축에 있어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이제 앞으로 시장 그 주도적인 새로운 기술들을 이제 구현해낼 수 있는 툴들이다, 그리고 회사들이다라는 게 이제 X축으로 가면 갈수록 그런 이제 value를 얻는 거고요. Y축을 봤을 때 Y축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 편의성, UI 이런 부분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이제 평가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Atlassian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2015년에 한 번 하고 2017년에 이제 2년 만에 나온 그 레포트인데요. Atlassian은 항상 이 유저 편의성에 있어서는 항상 꼭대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거에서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뒤쪽에 있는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IBM이 요 정도 레벨까지 지금 현재 존재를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2015년에는 IBM은 이쪽 그룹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2년 만에, 불과 2년 만에 저 정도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IBM 툴을 써보신 분은 계시겠지만 사실 그 유저 편의성이라든지 적용하기는 쉽냐 어렵냐라는 부분에서 그렇게 간단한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 결과가 나왔었고, 그렇다면은 이건 ALM 분야에 있어서 Atlassian은 이것밖에 적용을 못하느냐? 그러면 과연 정말 그럴 것인지는 일단 사례를 보면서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사례는 전통적으로 그 ALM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 ALM 솔루션이 존재하지 않는 회사에서 이제 우리 회사에서 ALM 구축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례인데요. GIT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GIT라는 회사에서 하는 일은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사 계열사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자동차 진단기나 아니면은 그 자동차 connectivity를 개발을 하는 회사고, 기본적으로 자바나 Visual Source, 아니 저기 Visual C 기반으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그 as is 상황을 보자면은 여기서는 이제 변경 관리 프로세스라는 거는 존재를 하지 않았고 단순히 이제 버전 관리만 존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요구 사항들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로 보자면은 프로세스 부분입니다. 표준적인 변경 관리 프로세스가 존재를 하지 않았고 그것을 이제 강제할 수 있는 만한 툴이 존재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제하면서 조금 사용자들이 우리 표준 프로세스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는 이제 최초의 요구사항이 하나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요구사항부터 시작하는 그 산출물에 대한 추적성입니다. 뭐 요구사항부터 설계 문서, 그리고 소스, 그리고 빌드 산출물, 라이브러리들이 전부 나오긴 합니다만 그게 이제 나온 상태에서 어떻게 요구사항이 구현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추적을 좀 이제 한눈에 명확하게 알고 싶다라는 요청 사항이 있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부분이 build automation에 관련된 부분인데 이쪽 회사의 문제점은 뭐였었냐면은 빌드 배포를 수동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떻게 수동으로 하냐면은 오늘 이제 하나의 버전을 만들어내겠다라고 한다면은 공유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각 개발자들이 해당하는 소스들을 전부 업데이트합니다. 그래서 그 소스를 이제 빌드 담당자가 손으로 빌드를 해서 배포를 합니다. 자, 요것만 이제 말씀을 드려도 문제점이 상당히 많이 발생할 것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 문제는 내가 이제 그 소스를 올려야 되는데 소스에 누락이 발생을 했다. 이렇다면 당장 이거는 버그에 해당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자동화하고 사용자들이 빌드에 관련된 그리고 배포에 관련돼서 신경을 쓰게 하고 싶지 않다라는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는데 지표라는 것이라나 아니면은 현재 상태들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에 의해서 저희가 GIT Issue Management System이라는 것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GIT Issue Management System을 그 구성을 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Jira 소프트웨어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Jira 소프트웨어는 프로젝트나 버그, 이슈에 대해서 관리를 담당하기 위해서 들어갔고, Jira 소프트웨어에 연관되어 있는 plugin인 Synapse RT라는 이제 test case management plugin이 있습니다. Jira의 plugin인데요. 그 plugin을 이용을 했고, 그리고 그 reporting을 위한 eazyBI plugin, 그리고 그 스크립트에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자동화나 아니면 제어에 대해서 좀 더 customizing을 위해서 Script Runner라는 이런 plugin으로 Jira 소프트웨어는 구성이 되었고, 이제 두 번째로는 Confluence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Confluence는 각종 산출물들 그리고 위키를 위해서 Confluence와 그리고 그 Draw.io라는 plugin이 있습니다. 걔는 이제 Confluence 안에서 각종 UI나 아니면은 workflow 순서도 같은 거를 그릴 수가 있는 plugin인데, 그 Draw.io라는 plugin과 이제 Baseline이라는 plugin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baseline 관리를 위한 plugin인데요. Confluence의 plugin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mart Builder라는 저희 회사에서 자체 개발한 그 build 배포 자동화 tool을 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 tool을 가지고 지금 보고 계신 workflow로 진행이 될 수 있는 ALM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각 요구사항별로 구현한 사례를 보자면은 요거 이 사례와 이 뒤쪽 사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제 회사 내부의 보안 규정상 보여드릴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단순화해서 보여드리는 거는 일단 먼저 양해를 드리고요. 프로세스 부분은 기존에 이제 내부적으로는 프로세스는 존재하나 시스템화하지 않았던 프로세스를 표준화시켜서 Jira의 workflow management 기능을 이용을 해서 프로세스를 구축을 했고요. 두 번째 이제 traceability 부분을 보겠습니다. Traceability는 요구사항부터 시작해서 실제 build 배포까지 나온 산출물들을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여기서 이제 보고 계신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는 Synapse RT라는 Jira plugin의 한 종류인데, 이게 제공되는 Requirement Traceability Matrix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을 해서 실제적으로 요구사항이 Confluence에 등록이 되고 이 요구사항에 의해서 변경 이슈들이 어떻게 발생이 됐고 이 이슈는 test case와 test plan들이 어떻게 작성이 됐고 실제 테스트 결과는 어떻게 완료가 됐다라는 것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매트릭스입니다. 그래서 그 매트릭스를 이용을 해서 실제 요구사항부터 테스트 그리고 build 배포까지 어떻게 완료가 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을 완성을 했고요. 세 번째는 이제 build automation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 automation 부분은 이제 Jira의 workflow를 이용을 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어 오다가 이제 build 단계로 넘어갔을 때 그 저희 회사에서 만들었던 Smart Builder라는 build step, 보통 이제 Jenkins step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Jenkins 쪽에 build step과 마찬가지로 Smart Builder에서 이제 그 구축을 한 스텝에 의해서 이 소스의 특성, 이게 해외로 나갈 거냐 아니면 국내로 나갈 거냐, 그리고 이게 뭐 language는 어떤 language로 만들어져야 되냐, 이런 옵션에 의해서 해당하는 소스들을 SVN에서 get source를 해옵니다. 그리고 소스한 내용을 바탕으로 build command에서 자동 build와 그리고 테스트 쪽 서버에 테스트 서버 배포, 그리고 그 다음에 테스트 서버가 정상적으로 배포가 됐다면은 운영 서버로 배포하는 이런 자동화 build automation 프로세스를 완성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현황 부분인데요. 이것은 eazyBI라고 불리우는 Jira 쪽의 plugin입니다. 이 eazyBI plugin을 이용을 해서 현재 그 버그라든지 혹은 개발 요청 사항들이 들어왔을 때 그 각 시간별로 건수, 그리고 해결이 된 내용 몇 건들, 이런 내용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를 제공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로 보자면은 앞서 말씀드린 GIT가 전통적인 그 enterprise급 ALM 쪽 시스템이라면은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품을 좀 바꿔보고자 라고 해서 이제 구축을 했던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는 IBM의 ITSM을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IBM 제품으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아까 그 저기 Magic Quadrant 차트에서 보신 것처럼 이 IBM tool이라는 게 그 적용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쉬운 tool로 사용하고 싶다라는 요청 사항이 있었고, 그것에 의해서 일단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as was workflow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과 실제 한 5년 정도 돌려보니 이런 내용들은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표준 프로세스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세스를 지원할 수 있는 tool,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UI 관련된 부분, 그리고 적용하는 편의성, 적용 편의성 부분, 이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는 tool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ITSM을 교체하는 거기 때문에 ITSM의 기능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이런 tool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기존 정보나 아니면 각종 산출물들에 관련된 이제 asset, 자산에 관련된 management 하는 방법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쉽게 관리할 수 있고, 그리고 재사용이 가능하도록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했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역시 reporting 부분입니다. 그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groupware가 있었는데 그 groupware 상에서는 이제 레포트 하나를 만들거나 고치려고 했을 때는 실제 소스 단위를 고쳐야 되기 때문에 얘를 조금 더 편하고 쉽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라는 요청사항이 있어서 그런 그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SOE에서 ASM이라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었습니다. 이 ASM이라는 소프트웨어, 아니 저기 ASM이라는 시스템의 특징을 보자면은 Jira 소프트웨어 안쪽에 보이시는 네 가지 서비스 요청, 그리고 사용자 응대, 그리고 개발 공정 관리, 오류 준비, 요것들이 이제 ITSM에서 기본적으로 관리가 되는 workflow고, 이것에 의해서 소스 변경이 발생을 했을 때 변경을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겠다라는 부분은 이제 변경 관리가 되는 부분이지, 전통적인 변경 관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다섯 가지 이슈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적으로 형상 관리가 되고 있던 tool은 IBM의 ClearCase라는 tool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tool을 이제 Git으로 좀 바꾸고 싶다라고 해서 Bitbucket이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소스 변경 이후에 소스 리뷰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Crucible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build 배포에 관련된 부분도 자동화하고 싶다라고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에서 만든 Smart Builder라는 build automation tool이 투입이 되게 되었습니다. Confluence는 이제 asset management를 담당을 하기 위해 당연히 들어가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프로세스에 관련돼서 좀 보자면은 사실 이쪽에서는 프로세스 부분이 조금 민감한 부분이라 어느 정도 좀 내용을 뺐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workflow 플러스 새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표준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tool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ITSM이기 때문에 자기 단독으로 돌아가지는 않을 거고 대부분 이제 integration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integration에 있어서 Atlassian 제품은 굉장히 유연하게 integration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groupware나 아니면 SSO, 메일 시스템 혹은 그 보안 쪽 점검에 관련된 솔루션과 연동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ASM이라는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연동을 했고 as is 사례랑 비교를 해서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좀 살펴보자면은 일단 왼쪽에 보고 계신 화면이 IBM에서 제공되는 ClearQuest라는 변경관리 tool입니다. 근데 이 변경관리 tool은 Windows 기반의 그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UI 자체가 그렇게 유려하지 않고 그 UI를 변경하고자 했을 때 제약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그 클라이언트 설치가 필요 없는 Atlassian의 Jira를 이용을 해서 web base로 전부 다 변경을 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형상관리 부분입니다. 형상관리는 이쪽 회사에서 문제가 됐던 점이 뭐였었냐면은 개발은 SVN에서 계속 진행을 하다가 운영 단계로 넘어갈 때 소스와 binary들을 전부 ClearCase에 등록을 해서 운영으로 배포하는 이런 식의 사용 방법을 갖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문제가 되는 점은 개발 쪽에서는 SVN에다가 충분히 개발을 해왔는데 넘기는 시점에서 그 human error가 계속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 Git을 이용을 해서 Bitbucket에서 제공되는 Git을 이용을 해서 표준 형상관리 tool로 바꿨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build automation 부분은 동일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SVN에서 실제적으로 그 build 배포 대상 tool들은 가져옵니다. 근데 가져온 상태에서 이제 ClearCase로 전부 다 등록을 해야 되는데 계속 라이브러리가 빠지든지 아니면 소스가 빠지는 이런 human error가 발생을 해서 이제 Smart Builder에서 제공되는 get source를 이용을 해 Git에서 소스를 해당하는 변경분들을 가져다가 실제 정확한 build 산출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asset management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sset management는 Confluence를 이용을 해서 asset management를 구현했고요.
기존에는 이제 산출물 자체들이 전부 이제 자기 자신만 갖고 있던지 아니면 특정 공유 디렉토리 하나 열어서 공유 디렉토리에 등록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발생되는 문제점은 당연히 이게 누가 바꿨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이게 과연 최신 버전인지도 모르겠고, 이런 문제점들이 있었는데 Confluence에서 제공되는 버전 관리 기능 그리고 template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asset들을 전부 한 군데서 모아서 관리할 수 있는, 당연히 이건 재사용이 가능한 asset이 되었습니다. 자, reporting 부분을 보자면 reporting 부분은 이제 기존에는 GUI가 워낙 조금 낡았고 그리고 customizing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것을 쉽게 구현할 수 있는 역시 마찬가지로 eazyBI reporting을 이용을 해서 현재 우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들 그리고 ITSM의 service request로 요청이 들어왔던 건들이 어떻게 해결이 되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레포트를 구현을 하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통적인 IT 쪽의 그 ALM 쪽하고 조금 다른 이제 사례가 되는데요. 사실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의 핵심은 이거였었습니다. 안랩 이제 다 알고 계시는 회사죠. V3 만드는 회사죠. 그런데 제가 사실 이 회사를 들어가기 전까지는 안랩은 소프트웨어 쪽 V3 관련해서 만드는 회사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니까 네트워크 장비가 오히려 주 종목인 회사였더라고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보안 장비가 있는데요. 이 요구사항을 냈던 팀은 소프트웨어 개발팀이 아니고 네트워크 장비에 관련된 기술 지원, 그리고 라이센스 관련된 부분, 그리고 교육에 관련된 부분을 담당하는 이 기술 지원 팀에서 그 요구사항이 나왔던 사례입니다. 자, 이쪽에 요구사항을 보자면은 이제 네트워크 장비를 다 납품을 했고 그리고 사용을 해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슈가 발생이 됐을 때 이 이슈에 대해서 진행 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메일이나 전화로 오기 때문에 그랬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슈가 몇 건이 등록이 되었고 그리고 처리가 누가 지금 현재 처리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보통 고객사별로 그리고 일별로 몇 건이나 이슈가 들어오고 해결이 되는지 관련된 내용을 좀 확인하고 싶다라는 게 이제 주 목적이었었고요. 두 번째로는 네트워크 장비를 납품을 했을 때 해당하는 회사의 환경 정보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단에 나온 그 issue delay 현상과 마찬가지로 어떤 A라는 고객사에다가 납품을 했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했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한 원인은 뭐냐? 일단 그렇다면은 환경 정보부터 먼저 알아야 되는데 환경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슈가 당연히 delay가 되고요. 그래서 같이 관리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납품 이후에 해당하는 회사의 환경들을 전부 따로 관리를 하고 이슈에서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고 싶다라는 요청사항이 있었고, 세 번째 부분은 요 라이센스는 뭐 V3 라이센스 이런 게 아니고요. 네트워크 장비가 이제 판매가 되고 나면은 그 장비에 해당하는 라이센스를 계약 기간에 따라서 generation을 해서 그 장비에다 갖다 집어넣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혀 관리가 되지도 않고 라이센스를 이제 수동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메일로 보내는 방식으로 사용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는 게 이제 안랩에서의 이제 세 번째 요구사항이고요. Certification은 안랩에서 이제 하고 있는 certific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이제 파트너사들에 대해서 교육을 하고 시험도 같이 봐서 그 현황들을 관리할 수 있는 이런 쪽에 이제 내부 프로세스가 있는데 그것까지 좀 자동화하거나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다라는 이제 요청 사항이 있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과 전부 마찬가지로 현재 현황들을 파악할 수 있는 reporting, 그리고 내부에서 파트너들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위키가 되는 이런 이제 큰 네 가지 요구사항이 있었는데 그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사례랑은 조금 성향이 좀 다르죠. 이 부분에 있어서 소스나 이런 부분, 빌드 배포 이런 부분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비즈니스 내부에서 비즈니스 하는 부분들에 대한 그 팀에서 요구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는 그 안테나라는 시스템을 만들게 됐고요. 그 플러그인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상단에 보고 계신 플러그인들이 이제 Jira 소프트웨어 쪽에 사용하는 플러그인이고요. 우측에 보고 계신 화면 저기 플러그인들이 Confluence plugin들입니다. 각 plugin들이 하는 일들은 좀 더 쉽게 한눈에 파악하고 그리고 notification에 관련돼서 좀 부족한 부분들을 특별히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사용하는 플러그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플러그인을 바탕으로 여기에 특이점은 중앙 하단 쪽에 보시면 Jira 소프트웨어 instance가 하나가 저 있는데 소프트웨어 팀에서는 자체적으로 Jira 소프트웨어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발생한 부분 이슈는 뭐 소프트웨어에서만 보고 있었는데 저희가 만든 시스템과의 연동을 좀 하고 싶다. 즉 우리가 이슈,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팀으로 전달해야 될 이슈가 있으면은 그 소프트웨어 팀에 해당하는 Jira로 좀 이슈를 넘겨주고 해결 내역을 우리 쪽 Jira 쪽으로 리턴 받는 이런 식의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했습니다. 자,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프로세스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프로세스, 아니, 프로세스가 issue delay 부분입니다. Issue delay 부분을 보자면은 그 일반적인 issue management 시스템하고 동일합니다. 그런데 그 이슈 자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프트웨어 개발 이슈가 아니고 고객에서 발생되어 있는 해당하는 그 불만사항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오동작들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런 프로세스를 만들었고, 두 번째는 이제 status analysis라고 해가지고 실제 납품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환경 정보들을 전부 하나로 모았습니다. 자, 이제 라이센스 부분을 좀 더 보자면은 라이센스가 기존에는 이제 수동으로 발급을 해서 USB에 담아서 해당하는 기기로 이제 전송을 하는 방식이었었는데 저희 쪽 Jira 안에 라이선스 발급기와의 통합을 통해서 Jira 쪽의 액션을 통해 자동으로 라이센스가 발급이 되고 그 사람에게 메일로 전송을 해서 그 사람은 이제 그 메일로 받던지 혹은 그분의 모바일 Jira 앱을 통해서 해당하는 라이센스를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certification 관리는 실제적으로 고객 각 communicator들 그리고 그 각 파트너사들의 현재 상황들, 그러니까 그 현재 certification 취득 현황 그리고 언제 교육 일정이 잡혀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따로 관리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각 파트너사들과 우리 팀 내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wiki board를 만들어 놓고 뭐 패치 현황이라든지 아니면은 실제 고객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매뉴얼들 이런 것들을 전부 Confluence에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구축을 했습니다. 자, 이래서 얻을 수 있는 그 변화를 좀 보자면은 일단 뭐 기본적으로 통합되어 있지 않았던 내용들에 대해서 전부 표준화시켜서 비표준의 표준화를 얻을 수 있었고, 그 표준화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일은 당연히 개발 시간들이 짧아졌었습니다. 그리고 각 팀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각각 이루어지거나 따로따로 나눠져 있던 이런 부분들을 하나로 통합을 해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원활하게 하는 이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ALM이나 ITSM과 같은 소프트웨어 쪽 개발팀에 이제 국한되지 않더라도 비즈니스 프로세스 혹은 뭐 HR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시스템에서도 역시 Atlassian 제품을 이용을 해서 충분히 구현할 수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세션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회사들의 데모는 저 바깥에 있는 데모 부스에서 직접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 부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